안녕하세요. 아사나 지도법 시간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비라바드라 B 동작 같이 배워볼 텐데요. 자, 먼저 정면에서 본 바른 정렬 먼저 확인해 봅니다. 네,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구부리고요. 반대쪽 다리는 쭉 무릎까지 펴주세요. 자, 골반은 양쪽이 수평하게 정면을 바라보고 있어야 되고 그 위로 상체가 반듯하게 올라옵니다. 어깨 긴장이 없고요. 손끝까지 에너지를 쭉 뻗어서 쓰고 있어요. 시선은 무릎을 구부린 쪽 손끝을 바라보고 있고요. 네, 여기서 바르지 않는 정렬의 양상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먼저 어깨 긴장입니다. 자, 어깨가 솟고요. 어깨 긴장이 과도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나의 손의 높이가 달라집니다. 시선이 향해 있는 곳에 팔을 들어 올리게 되고요. 반대쪽은 나도 모르게 툭 떨어뜨리게 되죠. 자, 이건 다 attention을 놓친 상태인 거고요. 자, 거기서 골반이 틀어지면 뒤로 뻗은 다리가 마치 골반이 안쪽으로 회전하면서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무릎도 과도하게 접게 되면은 무릎이 발목을 넘어가는 양상이 나타나죠. 자, 우리가 무릎이 발목을 넘어가는 걸 많이 설명을 했는데요. 앞에 아사나 지도법을 쭉 공부하셨다면 무릎이 발목을 넘어갔을 때 무릎에 하중이 많이 걸려서 부담이 된다는 이야기를 계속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정면에서 바라본 바른 정렬과 바르지 않는 정렬이었는데요. 우리 측면에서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측면에서 살펴본 바른 정렬과 바르지 않은 정렬입니다. 바른 정렬에서는 상체가 우리 척추 골격에 맞게 반듯하게 바른 정렬로 세워져 있고요. 그리고 굽혀진 무릎, 손끝이 향하고 있는, 시선이 향하고 있는 방향의 무릎도 안으로 말리지 않고 펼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의 발의 발가락이 향한 위치와 무릎이 향한 위치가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 거죠. 자, 그 상태에서 바르지 않는 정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허리를 과도하게 꺾으면서 명치를 밀고 상체를 세우고 있어요. 자, 상체 정렬이 무너진 상태고요. 또 반대로 골반이 후방경사가 되면서 등허리가 말리는, 그리고 어깨가 과도하게 앞으로 말리는 상태의 후방경사 정렬입니다. 자, 상체를 반듯하게 세우지 않은 상태에서는 호흡이 얕아지고 짧아지겠죠. 자, 그리고 하체에서는 무릎이 안으로 과도하게 말리면서 나의 발이 향한 방향과 무릎의 방향이 어긋나게 되면서 무릎이 비틀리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자, 이런 바르지 않는 정렬은 일단 골반의 전방경사와 후방경사에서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무릎이 안으로 말리는 거는 모음근이 너무 타이트한 경우에 이런 바르지 않는 정렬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모음근이 지금 너무 타이트한 상태로 당장 이완할 수 없다면 무릎은 안으로 자연스럽게 말리게 될 거고요. 발을 조금 안으로 turn in을 시켜서 무릎의 방향에 맞게 정렬을 해준다면 무릎에서 비틀리는 현상이 생기지 않고 그러면 통증이나 너무 과한 자극이 줄어드실 겁니다.
이번에는 모음근 한번 알아볼 텐데요. 무릎이 안으로 말리는 게 모음근이 너무 단축되어 있어서라고 했었죠. 그래서 모음근이 어디서 시작하고 끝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모음근은 총 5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모음근이란 이름처럼 다리를 모아주는 역할을 주로 합니다. 자, 먼저 여기 두덩뼈에서 시작을 하고요. 두덩뼈에서 넙다리뼈에 바로 붙어 있는 근육이 바로 두덩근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두덩뼈에서 바로 넙다리뼈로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또 주행하고 있는 근육이 있고요. 이 근육은 짧은 모음근입니다. Adductor brevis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 밑에 더 길게 주행하고 있는 근육이 있고 두덩뼈에서 넙다리뼈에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긴 모음근 adductor longus. 자, 그 다음에는 이 두덩뼈에서 뒤쪽으로 크게 크게 차지하고 있는 근육이 있고요. 이 근육은 큰 모음근 adductor magnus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두덩뼈에서 시작해서 넙다리뼈 다 지나가고 여기 정강뼈 측면에 부착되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은 무릎 관절을 지나가죠. 자, 그래서 두덩정강근 gracilis라고 합니다. 자, 이 5가지의 근육들이 주로 하는 역할은 시작점이 여기 두덩뼈에서 넙다리뼈로 이렇게 주행하는 근육이다 보니까 단축이 되거나 또는 작용을 하면 넙다리뼈를 이렇게 안쪽으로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 근육이 단축됐을 때 비라바드라사나B B에서 무릎이 치골 가까이, 두덩뼈 가까이 이렇게 모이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이 모음근들을 충분히 이완해 줬을 때 무릎이 안으로 모이는 현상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모음근을 이완할 수 있는 동작 같이 예비 아사나로 배워볼게요. 자, 의자를 준비했고요. 서서 이 의자를 이용해서 모음근을 이완하는 동작입니다. 자, 한 다리를 의자 위에 올려주시고요. 뒤꿈치가 바닥에 발끝을 한번 세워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상체 반듯하게 정렬 맞추는 거 잊지 마시고요. 골반을 축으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만약에 모음근이 너무 수축되어 있고 단축되어 있어서 이렇게 높은 의자에 다리를 올리기가 어렵다면 아마 보상작용으로 골반이 들리는 현상이 일어날 겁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의자의 높이를 좀 더 낮춰서 진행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자세를 먼저 준비해주고 그 상태에서 상체를 측면으로 가볍게 기울여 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팔을 쭉 뻗어서 발목, 정강이, 더 가능하면 발가락까지 잡으면서 호흡과 함께 조금씩 안쪽에 있는 모음근을 이완해주면 됩니다. 아마 자극이 충분히 느껴지실 거예요.
자, 우리 조금 더 내 몸에 맞게 정렬을 맞추면서 할 수 있는 쉬운 동작, 이지 포즈 배워볼 텐데요. 자, 두 다리를 이렇게 벌렸을 때 비라바드라 사나에서 하체가 너무 불안정하게 앞뒤로 이렇게 흔들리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 경우에는 지금 하체의 두 발의 위치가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위치를 보면 제가 이렇게 발을 당겨 왔을 때 두 다리의 뒤꿈치가 너무 이렇게 맞닿아 있는 상태인 거죠. 자, 이럴 경우에 앞뒤로 이렇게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발을 조금 이동해서 두 다리의 보폭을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앞뒤로 무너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자, 그 상태에서 비라바드라 B의 하체를 완성을 하게 되면 앞뒤로 기울이지 않고 하체의 단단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비라바드라 B를 했을 때 무릎이 안으로 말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발의 방향과 무릎의 방향이 비틀어져 있죠. 자, 그런 경우에는 넙다리뼈와 정강뼈가 이렇게 만나는 무릎의 관절은 사실 flexion과 익스텐션, 굽힘과 폄만이 가능한 이 경첩 관절인데요. 만약에 발의 방향이 정면을 향하고 있는데 무릎이 안으로 말리게 된다면 무릎 관절에서는 비틀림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비틀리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 무릎 관절에는 굉장히 무리가 가게 됩니다. 원래 가지고 있는 무릎의 가동 범위를 너무 넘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발을 정면을 향했는데 비라바드라 B에서 무릎이 안으로 향한다면 내가 충분히 모음근이 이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무리하지 마시고 발을 안으로 살짝 틀어서 내 무릎의 방향과 발의 방향을 똑같이 맞춰주시면 무릎에서 비틀리는 현상을 많이 줄여줄 수 있고, 그러면 불필요한 통증, 긴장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벽을 이용해서 예비 아사나 할 수 있는 방법 한번 알아볼 텐데요. 무릎이 안으로 말리는 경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비라바드라사나B B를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이 경우에 모음근의 단축 때문에 무릎이 안으로 말리는 경우죠. 자, 그때는 벽에 이렇게 블럭을 대고 블럭이 벽과 내 무릎 사이에 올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무릎은 벽을 향해서 블럭을 떨어뜨리지 않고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내가 훈련을 하고 수행을 하다 보면 모음근이 조금씩 이완되고 미는 힘도 생기게 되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비라바드라 B 우리 함께 알아봤는데요. 자, 비라바드라 B에서 무릎이 안으로 말렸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동작들 같이 배워봤습니다. 제가 상체가 틀어지는 건 언급하지 않았는데요. 사실 상체가 틀어지는 경우에는 내가 시선이 손끝을 향해 있기 때문에 손의 높이라든지 상체의 기울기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다 이 주의 집중이 떨어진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항상 attention을 가져가서 나의 몸의 좌우 대칭, 그리고 앞뒤의 대칭이 맞는지를 항상 알아차림 하신다면 내 몸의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아사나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항상 내 몸에 맞게 내 몸의 상태에 적절한 아사나를 지속 가능하고 건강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